최근 김해시청 기간제 근로자가 민원인에게 욕설을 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.
김해시는 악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담팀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곳의 근로자가 시민에게 욕설을 한 겁니다. 김해시는 사실을 인정하고 곧바로 사과했는데요. 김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달 30일 자정이 넘은 시간, 김해 주촌에 사는 A씨는 김해시에 전화를 걸었다가 귀를 의심하는 말을 들었습니다. 집 주변으로 악취가 심해져 순찰을 돌아달라는 민원을 접수했는데 기간제 근로자가 자신에게 욕설을 쏟아낸 겁니다.
방금 전화 끊으신 분이에요? 아이 그래, 이야기를 하세요. 얘기를 했는데 왜 전화를 끊으시냐고요? 성함이 어떻게 되시냐고요?
악취 순찰 근무 시간을 놓고 A씨와 기간제 근로자 사이 실랑이가 벌어진 건데 기간제 근로자가 A씨에게 일방적으로 욕설을 하고 소리를 지른 겁니다.
근데 그 욕설을 듣고 난 뒤에 한 이틀은 몸살을 앓았어요. 너무 무섭고 이제는 악취가 나도 전화를 할 수가 없을 정도의 상태예요. 밖에 나가는 것도 솔직히 무섭고요.
해당 근로자는 많은 민원 응대에 지친 나머지 문제의 발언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김해시는 기간제 근로자가 욕설한 사실을 확인했고 이유가 무엇이든 명백한 잘못이라고 인정했습니다. 또 재발방지 대책도 함께 세우겠다고 말했습니다.
문제가 된 근로자는 그 문제가 된 다음 날부터 근무 배제를 시켰습니다. 그리고 10월 7일까지 10월 7일부로 이제 계약을 종료한다라는 통보를 오늘 할 예정입니다.
김해시는 담당 공무원들을 해당 부서에 배치해 업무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.